자, 일단 방정식과 부등식 접목시켰네. 그럼 방정식의 해를 먼저 구해야겠죠.
예.
맞아요? 자, 전개 시작. 2x의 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50 맞아? 빼기 15 더하기 4x 빼기 3 이꼴 푼다. 2x의 제곱 마이너스 16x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32 맞나요? 2로 나누죠. x제곱 8x 12 16. 와우, 무슨 식?
안녕하세요.
X값 하나 나왔네. 딱 4야. 자, 이제 부등식에서 부등식을 연립해서 풀었는데 해가 딱 뭐라고? 4가 나와야 된대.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지. 기억나? 자, 기역과 니은을 풀었는데 연립부등식의 범위가 나오지 않고 해가 딱 하나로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밖에 없죠. 이게 다 뭐야?
알파.
이런 거지. 이 되지? 요 값과 이 값이 뭐 해야 돼? 똑같을 때만 이 꼴이 붙어서 4가 나올 수밖에 없는. 풀면 끝이야. 이제 기역 푼다. 계산 시작. 4x 넘어가면 14 빼기 a야.
예.
X는 14분의 14 빼기 a보다 뭐하다? 작거나. 니은 풀어. 여기 5x 됐죠? 여기 2 빼기 b. 자, 그래서 x는 몇 분의 5분의 2 빼기 b. 자, 끝났네. 따라서 우리가 구할 값은 여기 있는 이놈이 얼마여야 돼? 4. 이 값이 얼마야 된다고? 4. 똑같아야만 요런 해가 나올 거니까 x equal 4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거 풀면 a, b가 다 구해지네. 부등식, 연립부등식에서 해가 나올, 이런 해가 나오려면 요 값과 이 값이 똑같을 때만 가능. 14 빼기 a가 16. 그럼 a는 얼마인가? 마이너스 2. 그 다음 2 빼기 b가 20. b는 얼마? 마이너스 18인가요? 자, a 더하기 b 정답 마이너스 20. 11. 자, 11 기역 푼다. 기역. 자, 기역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6을 곱한 게 좋나요?
네.
6 곱해 6.
풀 거야. 자, 그럼 x는 뭐 나왔어? A 빼기 1이죠. 자, 니은 푼다. 2x 플러스 2, 3x 플러스 a. 넘기니까 x, 여기 2 빼기 a죠. 그래서 이거 이꼴이 들어가고 이꼴이 안 들어갔나요?
예.
문제 확인. 맞아?
예.
자, 이제 수직선을 잘 그려서 해가 누구만 돼야 돼? 0하고 1만 나와야 돼. 0하고 1만 나와야 돼. 이 두, 이놈만 해가 돼야 돼. 정수인 x가 0과 1 뿐이어야 돼. 자, 이놈 찍고 어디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야 되지. 이놈 찍고 오른쪽이니까, 자, 질문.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여기 있어야지. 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야 돼. 누가?
A 마이너스.
A 빼기 1이. 맞냐?
네.
어느 쪽으로 가, 얘? 오른쪽.
오른쪽이요.
자, 이제 2 빼기 A를 찍을 거야. 그러니까 2 빼기 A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되냐, 안 되냐? 왼쪽 갈 건데 해가 3개 나와버리지? 와우. 그러니까 2 빼기 A는 반드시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죠. 구멍 뚫고 어디로 갈 거니까? 왼쪽. 자, 그래서 풀이는 여기는 이놈의 관계지?
네.
A 빼기 1이 마이너스 1과 0, 그 다음에 2 빼기 A는 1보다 오른쪽 1과 2 사이에 있으면 되지. 잘 봐야 돼. 잘해야 돼 이거. 자, A 빼기 1은 누구보다? 마이너스 1보다, 그 다음에 0. 0보다 같아도 되지. 0 들어갈 거니까. 여기 같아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거 들어가 버리니까. 그 다음 여기 2 빼기 A는 실수가 많을 문제 중에 하나야. 같아도 되나 얘는?
안 돼요.
안 되죠. 안 들어가 버리니까. 왜? 구멍이 뚫려서 같다고 하면 안 들어가 버려. 그러니까 커야 돼. 그리고 여긴 누구야? 2지. 같다고 해도 되냐? 어차피 안 들어갈 거니까. A 값 구하죠. 양변에 1 더했어. 자, 이거 잘 풀어야 돼. 양변에 2를 빼. 양변에 2를 뺐어. 양변에 2를 뺐다. 자, 우리는 A는 하고 써야지. 맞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 뭐 얼마야? 1. 여기 1. 여기 0이지. 중요한 사실 뭐 해야 돼? 부등호 방향 체인지. 아, 그래서 이쁘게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최종적인 답 쓴다. 최종적인 답. 아마 이게 오답 많았을 것 같은데. 오, 선생님, 여기 나온 숫자가 똑같아요. 자, 여기가 0이고 얘가 1이야. 자, 이제 요놈 먼저 표시할게. A 안 들어가지.
예.
1 들어가지. 자, 요놈 표시한다. 우리는 이놈과 이놈의 무슨 범위를 구해야 된다고? 공통 범위. 자, A는 들어가지. 공통 범위 구한다. 그리고 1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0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니까 결과적으로 뭐야? 안 들어가지. 1은 들어가고 안 들어간다니까 결과적으로 뭐야? 안 들어가야 맞는 거지. 자, 최종적인 정답 쓴다. A는 누구보다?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가 최종적인 정답. 조심해야 한다. 아니, 교집합 공통범위 구하는 거잖아. 아, 얘는 안 들어가고 얘는 들어갔으니까 공통이 뭐야? 안 들어간다지. 아니, 현유가 0 갖고 있고 쌤 안 갖고 있어. 공통점이 뭐야? 0 안 갖고 있는 거지, 공통점은. 0은 쌤 갖고 있니까 너는 안 갖고 있고. 아니, 예를 들면 0은 안 들어가야 맞는 거지. 너는 갖고 있지만 쌤 안 갖고 있으니까 안 들어가는 게 정상인 거야. 마찬가지, 1도 마찬가지. 얘는 들어가고 얘는 안 들어가니까 안 들어가야 맞는 거지. 이게 오답이 있을 수 있었겠네. 그지? 마무리가. 자, 15번까지 다 풀어놨는데. 자, 12번 의자 문제. 자, 이거 어떻게 하라고 선생님이? 1, 2, 3, 4 땡땡땡 해서 의자의 개수를 몇 개로 놓고 X로 놓고 푸는 문제 기억납니까? 그래서 요거 교과서에 있는 문제, 교과서 YBM에도 있고 아마 지학사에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이 문제들이. 자, 이게 연립부등식이 무슨 꼴로 푸는 거지? 요거 특수꼴 푸는 문제죠. 요렇게 요런 식 세워서 푸는 문제 아니냐? 자, 의자의 개수를 뭘로 놓고 푼다? X로 놓고 푼다. 첫 번째 줄 4명씩 앉으면 몇 명이 남아? 6명. 식서 가운데 써야지. 4명씩 앉으면 몇 명이 남아? 6명. 자, 이제 여기까지는 문제 없고 여기 쓰는 걸 잘 써야죠. 여기 쓰는 거. 자, 의자의 개수가 몇 개라고? X개로 놨어. 자, 의자가 몇 개 남아야 된다고? 의자가 몇 개 남냐고? 몇 명씩 앉아? 6명씩 앉나요? 아, 5명? 5명씩 앉으면 의자가 몇 개 남는다고? 4개. 자, 4개 뺀다. 하나, 둘, 셋, 4개. 자, 여기는 반드시 사람이 앉으면 안 돼. 자, 그러니까 잘 봐야 돼, 이제. 한 명이, 자, 5명씩 앉고 한 명이 남더라도 이 의자는 어때야 돼? 사용해야 되지. 아, 5명까지 여기 다 앉았어. 근데 한 명이 남았어. 요거 써야잖아. 그러니까 어디까지 다 앉혀? 여기까지 다 앉히지. 다 앉히고 남는 한 명이 남더라도 이 의자를 사용해야 돼. 자, 몇 명씩 앉았다고? 5명씩 앉으면 요 X 빼기 5번째 의자까지 다 앉았어. 근데 한 명이 남더라도 이 의자는 사용해. 결국 의자 4개 남는 거죠. 맞아?
요거 x 빼기 4로 쓰면 안 된다. 아, 선생님이 그랬잖아. 버스 정원이 45명인데 46명이야. 버스 몇 대 불러야 돼? 2대 불러야 돼. 맞아? 한 대 다 타고 남은 사람 그 다음 버스에 타야잖아. 근데 다 안 쳤어. 한 명이 남았네. 여기 앉아야 돼. 여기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냐? 한 명부터 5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한 명이 남더라도 이 의자 써야 된다고. 5명까지 앉을 수 있는 거니. 이게 이해되나요?
네.
잘 이해 안 된 것 같은데.
음.
변형. 의자가 3개 남는데, 의자 3개. 5명씩 앉으면 의자가 3개 남는다로 바꿨다. 문제를 한번 써본다. 똑같아. 내용은 똑같다 치고. 자, 그럼 어떻게 돼? 의자 3명, 5명씩 3개 남는데 또 이건 똑같고. 6. 자, 민경이가 식 써볼 거야. 의자 3개가 남는데. 자, 그러면 의자 3개니까 요렇게 3개죠.
5에 x 빼기 4 플러스 1 5 x 빼기
그렇죠. 민경이는 확실히 이해했네. 요렇게. 됐지? 그러니까 반드시 남긴 의자 앞에 것까지 안 치면 안 돼. 그 앞에까지 다 안 치고 그 다음부터 한 명부터 5명까지 앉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쓴 거라. 아니, 이해 안 되냐?
아니요.
이해된다고?
네.
바로 물어볼 건데. 똑같아, 하윤. 식 쓴다. 6명씩 아니면 의자 5개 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5개 남는 거죠? 식 써.
6에 x 마이너스 6 플러스 1. 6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5.
그렇지, 이렇게. 태정이 이해돼?
아니요.
이해가 안 된다고?
네.
아, 해찬이는?
됐어요.
어?
됐어요.
이해됐다고? 왜 이게 어렵지? 아니, 이렇게 X개 써놓고 하나씩 줄여와서 잘 봐. 다시 원문제로 간다. 5명씩 앉으면 의자가 4개 남는다고 했는가 방금?
네.
원래 문제가?
네.
그러니까 4개니까 하나, 둘, 셋, 넷. 4개 절대 앉으면 안 돼. 그리고 이 앞에를 건들면 안 돼. 얘는 절대 비워놔. 5명씩 다 앉혔어, 여기 있다가 이 의자에. 근데 한 명이 남아도 이 의자 사용해야 한다고. 5명이 있더라도 이 의자 앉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의자 4개 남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상 4개 남는다. 그 앞에 거 의자 말고 여기까지 다 앉히고 그 다음에 1부터 5까지 쓰면 된다니까. 태연이 이해돼?
음.
현유 식 세워봐 다시. 5명씩 앉으면 의자가 4개 남는다. 식.
5 더하기 x 마이너스 4 더하기 4 x 마이너스 4.
아, 이게 4예요?
네.
여기가? 의자 4개 남는데?
아,
의자 하나, 둘, 셋, 4개.
4.
여기 x 빼기 4?
네. 아, 5.
아직도 이해 못했는데 지금?
아.
큰일 났네. 5로 써야지. 여기 다 안 치고 한 명 남더라도 여기 사용해야 한다니까. 어허, 어떻게 하지? 자, 푼다. 연립방정식 푸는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5의 x 빼기 5 플러스 1, 4x 플러스 6, 그 다음 4x 플러스 6, 그 다음에 5의 x 빼기 5 플러스 5. 답이 딱 하나로 안 나올 거야. 의자의 개수는 뭐야? 자연수지? 그러니까 자연수 만족하는 이 자연수를 풀어내면 돼. 기역 풀고 니은 풀어서 연립부등식 풀면 된다. 5x 빼기 24, 4x 플러스 6. 그래서 x는 얼마야? 30. 자, 밑에 거 풀면 니은 4x 플러스 6은 5x 빼기 20인가요?
네.
자, 정리하면 여기 x가 되고 여기 26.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 26보다 크거나 같고 30보다 작다. 따라서 의자의 개수는 26, 26, 26, 27, 28, 29, 30. 그래서 시험에 나온다면 가장 많은 최대 의자수의 개수를 물어보거나 최소를 물어보겠지. 다 쓰라고 하지 않고 최대값은 30개, 최소값은 26 이런 식으로 풀어낼 수 있다. 현관 이해되냐?
예.
진짜로?
예.
자, 12 시간이 없으니까 다 풀지는 못할 거야. 하나만 먼저 푼다. 하나만. 자, 아마 14번 질문을 할 것 같아서 14번 먼저 풀까요?
네.
절대값 안에 선생님 이거 처음 보는데? 처음 보더라도 뭐 쫄지 마시고 원래대로 풀면 된다. 원래대로 풀면. 자, 잘 봐라. 우리 이거 많이 했잖아. 절대값 fx가 뭐 a보다 작거나 같다. 말하지 않아도 a는 어떤 값이 나와야 돼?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값. 0은 나올 수 있지. 절대값이니까. 음수 나오면 다 안 나? 안 된다? 안 돼. 음수가 나올 수 없어. 왜 안 나와? 절대값이니까. 이 내용이 은근 중요한 겁니다. 15번 풀 때 이게 필요할 거야. 15번 풀 때 이게 필요하다고. 15번 풀 때. 자, 이제 푼다. 이거 어떻게 풀었지? fx는 무슨 범위로 쓴다고 했어, 이거?
2.
사이 범위. 마이너스 a, a. 이렇게 푼다.
그냥 푼다. 자, 이게 fx잖아요. 절대값 x 빼기 1은 어떻게 쓴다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 2보다 작거나 같고. 이거 푸는 거라고. 자, 근데 절대값은 뭐가 안 나온다고? 절대로? 음수가 안 나온다고 했어. 이제 풀어본다. 절대값 x 빼기 양변에 뭐 하면 돼? 더하기라니까 빼기 1이죠. 이거 얼마야? 3이지. 자, 절대값 x 빼기는 항상 어떤 값 나와? 양수 나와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음수는 나올 수가 없다고. 음수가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이 문제는 0보다 절대값 x 빼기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푸는 거지. 그냥 따라서 뭐만 풀면 돼? 얘만 풀면 되지. 자, 원래 요렇게 풀어야지. 이거 풀면 뭐 나오냐? 앞에 거 풀면
모든 실수.
모든 실수. 와, 왜 대박. 오, x 빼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항상 0보다 어떤 값을 갖드는 간에 항상 푼다. 0, x 빼기 이거 풀 거고, 그 다음에 뭐 풀 거야? 절대값 x 빼기 이거 풀 거잖아. 이거 풀면 뭐라고? x는? 아, 모든 실수 다 아무거나 다 되잖아요. 아무거나 다. 이거 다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절대값은. 맞냐? 이거 풀면 끝이네. 이제 어떻게 푼다고? 요렇게 푼다고. 해찬이 불러봐. 이거 풀이. 미안해. 질문해서 몸도 안 좋은데 참 미안하다.
아, 아, 예?
시켜서 미안하다고.
아, 아닙니다.
어? 자, 답이네. 왜? 모든 실수하고 이놈의 공통이니까 최종적인 정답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다. 되냐?
예,
아, 의외로 빨리 끝나서 15번도 아마 궁금할 것 같아서. 풀어도 되죠?
예, 예,
참 풀어도 돼? 고맙네.
이,
해가 몇 개만 존재한다고?
음,
한 개만 존재한대. 해가 한 개. 봐라. 해가 한 개 존재하려면 한번 풀어볼게. 선생님이 절대값을. 절대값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만족하는 x 누구냐?
하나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의 해가 나오려면 여기 있는 a제곱 빼기 7a가 뭐여야 할까?
영.
0이어야지. 이건 이 내용 물론 모르면 못 푸는 거야. 이게 0이 될 수밖에 없잖아. 그치? A값 바로 구해지네. 맞아? A는 얼마야? 0 또는 얼마? 7.
네, 모르겠어요, 저.
자, 어디? 요거?
절대값.
요거? 요거?
네.
아니 너 자.
아니.
아니 숫자 아무나 불러봐. 너 x값 아무나 불러봐.
2.
2. 자, 절대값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거 어떻게 풀었지?
맞다고? 안 맞잖아. 이게 맞는 말이야. 이게 틀린 말이잖아.
아니.
2면 안 되잖아. 절대값 마이너스는 0보다 크거나 아니, 작거나 같다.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
아.
틀린 말. 그러니까 x는 딱 뭐밖에 없어? 0 열었을 때.
아.
크건 건 없지만 0이 되는 거잖아. 0 딱 하나. 이해 안 된다고?
아니, 아니에요.
이해 된다고?
네.
왜 0만 돼?
0만 정말.
절대값이 0보다 작은 건 없어. 왜? 거리니까, 거리. 음수가 안 나온다니까, 절대값은. 0은 나오잖아. 0일 때 0이니까.
네, 저 질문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풀었는데
좀 이따 오면 이거 확인하고 해줄게. 자, 잘 봐. 두 번째 풀이. 이거 이해 못한 사람이 있을 거야. 그러면 봐라. 여기 나온 값 중에 0 되게 하는 값이 분명히 있어. 그럼 A하고 7이잖아. 인수분해니까. 봐라. 자, A가 얼마일 때? 0일 때 풀어볼게. 그럼 어떻게 돼? 여기 절대값 X지. 여기 뭐 나오냐? 0이야. 따라서 이거 만족하는 X는 뭐야? 0 하나 나오지. 맞아? 두 번째 잘 봐. 여기가 또 0 되게 할 수 있는 값 누구 있어? A? 7 있지? 절대값 X 빼기 7은 누구 나오냐 여기? 7 넣으면 0 나오지. 이거 만족하는 X는 누구밖에 없어? 7밖에 없죠. 이렇게 풀어도 돼요. 절대값 방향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면 0 되는 값은 딱 0밖에 없다고. 음수는 나오지 않으니까. 괜찮아?